가정은 천국 완성의 기본 단위. 가정에서부터 천국을 이루어야 되는데 예수님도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천국에 못 가고 낙원에 계시는 것입니다. 낙원은 천국 가기 위한 대합실과 같은 곳입니다. 지옥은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통일교의 원리에서 말하는 사위기대는 삼 대 사랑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 대가 한 집에 살면서 사랑으로 화목하고 행복할 때 천지 창조의 이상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부부가 사랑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지만 자녀들에게 사랑으로 기도해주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보살펴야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적으로 이룩되어 횡적으로 연결될 때 완전한 사랑이 이룩됩니다. 사촌과 육촌 형제들까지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비로소 사랑의 원형이 되어 완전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가더라도 그 모든 사람이 남이 아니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식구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나이가 많으신 노인들을 보게 되면 자기 부모같이 생각하고 그들에게 슬픈 일이 있으면 그들을 붙들고 같이 통곡할 수 있는 마음이 언제나 있어야 합니다. 통일교에서는 천국은 종족권 내에서부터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할아버지를 중심하고 부모와 형제가 하나 되며 사촌과 육촌까지 하나로 연결될 때 완전한 삼 대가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종족권의 사랑이 땅에 세워져서 하나님과 하나 된다면 모든 세계는 하나님과 일치되는 사랑의 세계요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여자가 시집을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할아버지나 시아버지는 하나님의 대신 자리이고 남편 대신 자리이니 사랑으로 모셔야 합니다. 또 시동생이나 시누이와도 사랑으로 화목해야 합니다. 이런 사랑의 관계가 사회로 확대되고 민족과 국가 세계로 확대된다면 이 세계는 죄악과 전쟁 대신 평화와 사랑으로 가득할 것이니 그 세계가 바로 하나님의 이상이 실현된 하나의 천국이요 이상세계입니다.
선생님을 중심한 통일교회는 하나의 종족과 같고 하나의 민족과 같은 것입니다. 오색 인종이 합해서 단일 민족을 형성하여 세계를 누구보다도 위할 수 있는 국가를 형성하는 것이 통일교회의 목적입니다. 그것이 선생님이 하려 하는 목적이요, 하나님이 선생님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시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참사랑을 가진 종적 부모입니다. 그 종적인 수직관계라고 하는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절대적입니다. 두 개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 종적 부모 하나만 그대로 두었을 때는 넘어져 버립니다. 그러므로 횡적 부모를 찾아 세워 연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을 상세하게 설명한다면 창조주는 참사랑의 종적 부모이며 창조된 아담과 해와는 자식의 입장이면서 하나님의 몸이 되는 횡적 부모의 입장에 섭니다. 그것이 내외가 하나 되는 것에 의해 내외의 공명체가 되는 거기에서 수수작용을 하면 중심이 생겨나는 것과 동시에 그 내외 공명권의 중심이 심어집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태어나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마음적인 부모의 자리에 있고 참부모는 몸적인 부모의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수직으로서 일 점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일 점에서는 수직적인 길입니다. 수직적인 길을 내려오기 때문에 수직에는 번식의 길이 없습니다. 영계에서는 아기를 낳지 못합니다. 남녀의 생식기관은 창조주로부터 이어받고 선조로부터 이어받은 변함이 없는 그냥 그대로 연결된 예물입니다. 하나님도 침범하지 않는 귀한 예물입니다. 선대들도 이것을 어길 수 없는 귀한 예물입니다. 이것을 침범하게 될 때는 천리 대도의 중심이 되는 사랑의 본궁을 파탄시키는 악마의 혈육입니다. 순수한 본질로서 영원한 참사랑을 중심 삼은 그 터전에서 태어난 것이 생명의 본궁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혈통의 본원지입니다. 그 생식기가 무엇 때문에 태어났어요? 천지의 대도를 위해서, 천지의 대섭리적 경륜을 위해서 나에게 준 것입니다.
사 대 심정권과 삼 대 왕권을 사탄이 유린했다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를 망치고 미래 세계를 망쳐서 삼 세계의 왕권을 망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으로 돌아가려면 사 대 심정권의 완성실체가 되어 가지고 삼 대 왕권을 가진 사랑의 왕자 왕녀의 기준에서 왕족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이 원형이정입니다. 타락한 것, 인간의 타락이란 무엇인가? 타락한 자녀란 무엇인가? 즉, 그들은 하나님을 그들의 아버지로서 철저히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이란 개념을 갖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체험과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즉, 나는 거듭나서 새 생명을 얻었고 참부모에 의해서 새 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실감해야 됩니다. 둘째로, 나는 하나님 나라의 자격 있는 시민이라는 것을 실감해야 됩니다. 셋째로, 여러분이 나라와 세계를 볼 적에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하며 하나님이 이 세계를 유산으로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소유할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유효원입니다. 지상에 있을 때 선생님의 수제자로서 협회장을 오랫동안 하고 말씀을 받아 원리강론을 집필하여 세계적 경전이 되게 하였으니 영계에서 가장 높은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영계의 삼위기도를 편성하였는데 이기석, 유효원, 박종구 순이었습니다. 저는 실망이 되어 불평을 토로했습니다. 선생님은 이곳은 사랑의 세계로서 지성의 경쟁이 아니라 사랑의 경쟁이 있는 곳이야. 이기석이가 사랑을 더 많이 소유했단다. 그래서 삼위기대의 제일 형님이 이기석이 된 거야 라고 설명을 해 주셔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직 천국에 못 들어갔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까지는 지성적인 면에 치우쳐 일했지만 지상에 있는 아내와 함께 열심히 심정적으로 일하겠습니다. 현재 천국에 흥진님이 계십니다. 그분도 축복을 받기 전에는 천국에 못 들어가셨는데 사위기대를 세워 비로소 들어가신 것입니다. 영계는 사랑의 세계입니다.
천국은 어떤 곳이냐? 남녀가 함께 가정을 이루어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신부를 찾지 못하여 아들, 딸을 두지 못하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낙원에서 이천 년 동안 기도하시면서 성신으로 하여금 역사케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약시대는 가정맹세대로 되어야 합니다. 이 가정맹세를 외우는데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그게 표제입니다. 그것은 타락권을 넘어섰다는 것입니다. 거짓 부모의 사랑과 거짓 생명과 거짓 혈통을 중심 삼고 갈라졌던 것이 통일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사랑을 중심하고 할 때는 몸 마음이 하나 된 자리에서 암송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남자와 여자, 마음과 몸, 부부가 일체된 자리에서, 그 다음에는 아들, 딸이 하나 된 자리에서 암송해야 합니다. 아들, 딸을 중심 삼고 가인이 아벨의 피를 흘리게 된 역사적 암초를 만든 것을 전부 소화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전부 통일되어 가지고 심신통일, 부부통일, 자녀통일 기반 위에서 외워야 할 것이 이 맹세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가정은 참사랑으로 본향 땅을 중심 삼고 본연의 창조 이상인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창건한다는 것입니다. 본향 땅입니다. 가정을 중심한 본향 땅입니다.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고향에 돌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가정이 있으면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제 고향만 찾으면 자연히 나라, 세계 전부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지상천국, 천상천국이 자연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거 가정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참부모님을 모셔가지고 대표적인 가정이 되고 중심 가정이 되어 가지고 가정에서는 효자, 효녀, 나라에서는 충신, 열녀, 세계에서는 성인, 하늘 땅에서는 성자의 도리를, 하늘이 원하던 모든 것을 우리 가정에서 완성하겠다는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 교육과 국가에서는 백성 교육과 세계에서는 하늘 땅에서는 그 하늘나라의 일족 가정 식구로서의 합격자가 될 수 있게끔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통일교회가 아벨적 황족이라면 사탄 세계는 가인적 황족입니다. 이 통일교회 교인들은 가인적 황족을 하나 만들지 않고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부모님과 하나 돼 가지고 이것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반대가 없고 순리적으로 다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나님의 창조 이상인 천주 대가족을 형성하여 하나님 이상은 세계가 전부 한 가정입니다. 한 집안입니다. 사 대 심정권과 삼 대 왕권을 완성한 사람들이 부르는 자리니까 하나님을 중심하고 한 가정이지 두 가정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창조 이상인 대가족을 형성하여 우리는 세계 한 가족입니다. 천주 대가족을 형성하여 자유와 평화와 행복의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자유라는 것은 개인의 자유가 아니라 전 세계 대가정에 있는 사람들의 자유고 대가정의 평화고 대가정의 행복입니다. 전 인류가 전부 다 행복하다는 뜻입니다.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매일 주체적 천상세계와 대상적 지상세계의 통일을 향해 하나 되어야 합니다. 스톱하는 것이 아니라 전진적 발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은 발전하는 것이고 죽어있는 것은 스톱하는 것입니다. 또 촉진한다 이겁니다. 멈추는 것은 지옥과 연결되고 성장은 번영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멈춤이라는 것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나님과 참부모님의 대신 가정으로서 천원을 움직이는 가정이 되어 하늘의 축복을 주변에 연결시키는 가정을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복의 기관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늘과 땅의 하나된 모든 것을 갖추어 그 자리를 중심 삼고 하나님이 주신 복의 기관이 되라는 것입니다. 알겠어요? 복의 샘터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계는 심정문화 세계입니다. 하나님의 단 하나의 사랑을 중심 삼은 통일가족 한 가족입니다. 높고 낮은 것이 없이 오색 인종이 하나의 가족 생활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 그런 때가 옵니다. 전 세계가 동원해서 평균적인 생활을 정하자. 세계의 공의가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정할 것이냐?
어느 나라를 중심 삼고 정할 것이냐. 이렇게 할 때는 북한이 저렇게 못 살면 못 사는 북한을 중심 삼고 기준을 삼는 것입니다. 아프리카가 아닙니다. 일본 국가가 아닙니다. 아담 국가를 중심 삼고 제일 못 사는 사람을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본연의 혈통과 연결된 심정문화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심정세계입니다. 참사랑이 표면화된 세계입니다. 어느 마을에 가나 길목에서 부부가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기다리는 세계가 되어야 됩니다. 좋은 음식을 했으면 그것을 세계 형제 앞에 나누어 주기 위해서 길목에서 기다려가지고 모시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기 형제와 같이 자기 집에 세계 가정들을 모셔가지고 많은 것을 먹이고 많은 것을 봉사할 수 있는 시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래서 심정을 표면화시켜가지고 세계화시키는 시대가 됨으로 말미암아 통일의 심정문화세계, 단일문화세계, 통일문화세계가 오는 것입니다. 전쟁이 없고 분쟁이 없는 하나의 세계, 지상천국과 천상천국 세계가 되는 것입니다. 심정문화 세계가 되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할 때 하나님 자체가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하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 상대적 가정을 이루지 못해 전부 다 지옥에 떨어졌던 것입니다. 참부모의 승리권으로 하나된 모든 기반에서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으로 말미암아 아담 가정에서 잃어버린 것을 세계적으로 넘어가는 이때이기 때문에 통일교는 참부모를 중심 삼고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을 해야 합니다. 참부모는 하나님 앞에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의 전통을 이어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전수받아야 됩니다. 알겠지요? 하늘의 축복이 같이 할 것입니다. 본래 인간 시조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담 가정에서의 아담은 족장이 되는 것입니다. 족장이 되는 동시에 민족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국가의 대표자가 되어 아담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계는 아담주의 하나로 통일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시시껄렁한 주의들은 집어치워야 됩니다. 시시한 주의들이 나와서 세계를 교란하고 있으니 우리는 이런 주의를 뿌리채 전부 뽑아버려야 합니다. 주의도 아담주의, 언어도 아담 언어, 문화도 아담 문화, 전통도 아담 전통, 생활방식도 아담 생활방식, 제도도 아담 제도, 모든 것이 아담 국가의 이념 제도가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주의는 하나님주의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의해 하나님과 일체가 되어야 하니 하나님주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는 국경이 있을 수 없습니다. 흑백의 인종 문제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선악의 투쟁도 거기에는 필요 없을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에 우리가 사는 세계에 각국마다 국경이 있습니다. 흑백의 인종 문제뿐만 아니라 가정에 있어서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지간에 전부 다 분열이 벌어져 있습니다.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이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 정세를 두고 볼 때 오시는 주님은 국경이 없는 나라를 만들고 인종 문제를 초월해 가지고 세계를 하나로 만들어야 됩니다. 분열된 가정을 전부 다 통일해야 되고 선악이 싸우는 이 세계에 평화의 왕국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앙모합니다. 죽기 전에 하루라도 그 나라를 찾아가야 되겠다. 이것이 선생님 일생의 소원입니다. 그 한날을 위해서는 수천 날의 희생을 투입하자는 마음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쉬더라도 나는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찾을 수 있는 대표적인 한 개인은 어디에 있느냐? 이 지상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를 통해서 그런 대표적인 한 분을 모시고자 하는 사상이 재림사상입니다. 이 사망의 세계, 썩은 시체와 같이 된 것을 거름 삼아 클 수 있는 주체력을 가진 인격자가 아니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사망의 세계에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